네, 처음에 좀 어려웠는데 사실 제가 어떻게 등장해도 제가 등장하기 전에 이미 헤픈 여자라는 타이틀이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좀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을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냥 생각해 보니까 이 컬리 부인은 어떻게 보면은 좀 이기적이고 어떻게 보면 좀 철없는 모습도 있을 수 있지만 그만큼 절박했고 솔직했던 여자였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정말로 친구가 필요했고 외로웠고 그리고 또 그 시대에는 결혼을 한 여자가 자신의 꿈을 뒤늦게 다시 펼치고 실현해낸다는 게 좀 어려웠을 텐데 그걸 결심하고 사람들한테 그냥 솔직하게 다가가려고 했던 여자라고 생각하고요. 그래서 꿈을 위해서 그래서 여기를 떠나고자 하는, 네, 그런 역할이죠.
네, 감사합니다.